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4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4 해볼 컨텐츠는 바로 마라맛쿠키 후로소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고고싱! 여러분, 차트 보시면 여기 있죠. 쿠키 도전 쿠키 후로소. 저번에는 게르마 쿠키 후로소 가봤다면은 이번에는 이번 신규 쿠키 마라맛쿠키 쿠키 후로소 가볼게요. 일단 가기 전에 보물을 챙겨줄게요. 아 맞다 여러분, 이번 신규 보물도 나왔거든요. 이거는 보여드릴게요. 있죠? 기병 뽑았기 때문에 일단 큐브 착용해주고 망치, 불꽃, 고리, 반지 이렇게 착용하면서 가볼게요. 한번 가볼게요. 마라맛쿠키 쿠키 후로소 하기 전에 기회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주세요. 한번 가볼게요. 갑시다. 한번 가볼게요. 와, 여러분 마라맛쿠키 보기 겁나 재밌네요. 오, 좋아. 여러분 타는 것도 있네요. 좋아. 저게 뭐라고 해야 되지? 큐브 먹어주고. 체력 먹어주고, 거대 먹고요. 변신해주고, 또 체력 먹고. 좋아. 큐브 먹어주고, 체력 먹어주고. 아, 이따 점프하면 안되는데. 아, 실수했네. 아무튼 점수는 4,800만 점. 오, 90번. 변신해주고. 오, 좋아, 잘하고 있어. 거대 먹고요.
여기 그것도 마라마 흰색 스키도 나왔거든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이제 빨리 먹어주고, 또 부지퍼 앞에 체력 먹어주고. 여러분, 이번 신호키는 체력이 많네요. 좋아. 벌써 9천만 점. 좋아. 좀 괜찮아. 초콜릿 먹어주고. 아, 큐브 놓쳤다. 아. 와, 저걸. 좋아, 천천히. 오, 꽃뼈 좋아요. 오, 버스 타기까지 좋아. 거대 먹고요. 좋아, 잘하고 있죠, 여러분. 벌써 1억 2천만 점이에요. 오, 이번 포켓몬 괜찮아요, 여러분. 오, 좋았네요. 점수는 1억 2,700만 점 나왔네요. 오, 좋아. 여러분, 그것도 보다 다 봐줄게요. 와우, 좋아. 그리고 또 마라맛쿠키 쿠키로서 다이어트 등급은 기비가 혼자서 한번 가볼게요. 알겠죠? 이따 이거 봐주고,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4 오늘 마라맛쿠키 쿠키로서 한번 가봤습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괜찮아요? 여러분도 한번 마라맛쿠키 꼭 뽑아보면서 홀로서 한번 꼭 뽑아보세요. 알겠죠? 재밌네요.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써주시고 기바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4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